많은 분량을 자랑하는 애니메이션을 한 편 볼 시간에 다 본다. 오늘은 특별히 삼십 분 안짝애니. 오늘 다룰 작품은 황량한 사막 풍경과 서부극풍의 에스에프 세계관에서 건액션이라는 독특한 요소가 특징적이며 강렬한 개성을 지닌 주인공 바슈 더 스턴피드가 펼치는 에스에프 액션 모험 활극 애니메이션 트라이건입니다. 본 영상은 투니버스판 방영작을 기준으로 만들었음을 알립니다. 지구의 자원이 모두 떨어져 지구가 더 이상 사람이 살 수 없는 환경이 되자 인류는 프로젝트 시즈라는 이름으로 거대한 우주선에 사람을 콜드 슬립의 형태로 태우고 생명이 살 수 있는 행성을 찾아 지구를 떠납니다. 그러던 중 황량한 사막별에 불시착하여 그 별에서 우주선의 모든 인간들은 인간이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생산해내는 플랜트라는 것을 중심으로 도시를 이루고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그 후 백 년 이상의 세월이 흐르고 페르나르 마을의 어느 술집, 가게에선 가는 곳마다 쑥대밭으로 만들어 일명 인간 태풍이라 불리는 현상금 육백억 더블 달러의 전설의 총잡이 바슈 더 스턴피드라는 인물의 소문으로 떠들썩하던 차 갑자기 거대한 부메랑이 날아와 가게 지붕을 날려버리고 총알이 빗발치는데 그 와중에도 자신의 술잔을 다 비우고 태연히 자리를 뜨는 한 남자가 있었으니 바로 인간 태풍 바슈 더 스턴피드입니다. 그가 줄라이라는 도시를 통째로 괴멸시킨 로스트 줄라이 사건 이후 정부에게 걸린 천문학적인 액수 육백억 더블 달러의 현상금을 노리고 많은 현상금 사냥꾼들이 그를 기습한 것이었는데, 그러나 바슈는 그때 가지고 있는 총알이 하나도 없어 금방 붙잡히고 그 과정에서 베르나르델리 보험협회에서 파견 나온 메릴 스트라이프와 미리 톰슨을 만나게 됩니다. 그녀들은 바슈 더 스턴피드가 일으키는 재해급의 사건들 때문에 많은 보험협회 자금이 지출되자 사건을 미연에 방지하고자 파견된 재해조사원들로 바슈를 직접 만나 감시하려 그에 대한 수소문으로 바슈를 찾아왔는데 막상 바슈가 아닌 바슈를 잡으려는 현상금 사냥꾼을 바슈로 착각하여 접근하다 붙잡히게 되고 현상금 사냥꾼들은 메릴과 미리가 말하는 바슈의 생김새와 자신들이 알고 있는 소문과 헷갈려 싸우는 틈에 붙잡힌 그녀들을 바슈가 구해줍니다. 그런 바슈를 보고 메릴의 후배인 미리는 그가 진짜 바슈 더 스턴피드일 것 같다고 추측하지만 메릴은 그의 나사 하나 빠진 듯한 엽기적인 언행을 보며 인간 태풍이라고 불리는 남자가 저럴 리 없다며 강하게 부정합니다.
두 사람을 해치워버렸어.
정말 바슈 더 스턴피드 같은데요? 어? 아니야, 저런 사람이 바슈일 리가 없어.
바슈를 눈앞에 두고도 믿지 못하던 메릴과 미리는 바슈의 이동 경로를 소문으로 추적하여 찾아다녔고 바슈는 그런 그녀들과 계속 마주치게 됩니다. 메릴과 미리는 바슈와 함께 다니며 그의 엄청난 전투 능력과 불살에 대한 신념을 알게 되고 그의 총을 쓰지 않고도 제압하는 솜씨에는 정말 바슈 더 스턴피드가 아닐까 하는 의문과 함께 불살의 신념 아닌 집착을 가진 이런 사람이 인간 태풍이라 불리는 사람일 리 없다는 생각이 공존하게 됩니다.
언니, 드디어 비슷한 인물을 찾았어요. 말은 아니라고 해도 언니도 마음에 걸리는 거죠? 그런 거 없어. 어쩌다가 방향이 같아진 것뿐이야.
그러던 어느 날 아임프릴시티에서 밥을 먹던 바슈는 플랜트의 수리비와 의사를 부를 돈이 필요했던 그 도시의 시민들에게 노려지고
여러분들의 사정은 이해합니다. 그렇지만 놈을 만나기 전엔 난 붙잡힐 수 없어! 제발 쏘지 말아요. 제발.
그러다 도시 측에서 바슈를 체포하기 위해 악명 높은 범죄자인 네브라스카 부자를 불러들입니다. 그러나 네브라스카 부자는 오히려 공격하지 않으려는 바슈를 자극하기 위해 시민들을 공격하고 바슈는 이를 총알 여섯 발로 해치워버리는데
아직 한 발이 남았거든. 스페셜로.
처음으로 총을 들고 적을 제압하는 바슈의 모습을 본 메릴과 미리는 그가 진짜 바슈 더 스턴피드임을 깨닫습니다.
이 세상은 바로 Love and Peace잖아요! Love and Peace!
아, 정말 미치겠네!
본격적으로 메릴과 미리는 바슈를 따라 나서고 메이시티로 가는 버스에 함께 탑승하는데 바슈는 차창 너머로 사막 한복판에 다 죽어가는 한 남자를 발견합니다. 그 남자는 니콜라스 디 울프우드라는 인물로 항상 천으로 감싼 커다란 십자가의 무기 퍼니셔를 지니고 다니는 유랑 목사이며 바슈와 함께 납치된 아이를 구한다던가 빚쟁이에 시달리는 모자를 위해 상금을 타려고 퀵드로우 대회에 출전하는 등 함께 난관을 헤쳐나가며 둘은 친구 사이가 됩니다.
걱정했다고. 자넨 언제 봐도 생글생글 웃고 있지만 도통을 그런 웃음으로 참고 있구나 하고.
지금까진 그렇게 보였거든.
울프우드는 곁에서 바슈의 불살에 대한 신념을 지켜보며 자신에 대한 열등감에 내적인 괴로움을 겪고 일적인 이유로 잠시 동안 바슈와 떨어져 있게 됩니다.
자네를 보고 있으면 내 약점만 눈에 씹혀서 좀 괴롭거든.
그 후 바슈는 정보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구두 수선공을 찾아가 의뢰를 하고 모처럼 마을에서 평화롭게 아이들과 시간을 보내던 중 바슈의 형인 밀리온 나이브스가 만든 조직 경호건스의 리더 레거트 블루서머즈를 만납니다. 레거트는 바슈를 죽이겠다는 충고와 함께 바슈가 의뢰했던 구두 수선공을 죽인 후 그 시체의 머리를 봉투에 넣어 바슈의 근처에 두고 가고 바슈는 그 구두 수선공을 살해했다는 누명으로 감방에 갇히게 됩니다.
네 녀석의 목적이 뭐냐? 육백억 더블 달러 현상금? 설마 놈이?
메릴과 미리는 누명을 쓴 바슈를 풀어주지 못해 안타까워하며 그가 있는 감방에 들어갔다가 평소와 다른 바슈의 표정에 공포와 이질감마저 느끼는데 그때 레거트가 보낸 경호건스의 모네브 더 게일이 바슈를 기습합니다. 바슈는 마을 사람들을 휘말리게 하지 않으려고 마을 곳곳을 뛰어다니며 사람들을 도망치게 하지만 모네브가 양팔에 게틀링건으로 마을의 건물과 사람들을 모두 날려버리며 많은 사람들이 바슈의 눈앞에서 죽임을 당하고 바슈는 이성을 잃습니다.
사람들이 죽었어. 네 놈이 죽였어! 네 놈도 죽어버려!
아, 안 돼.
그 순간 바슈는 프로젝트 시즈의 이민선 관리자이자 자신에게 어머니와 같은 존재였던 램 세이브 램이란 인물을 떠올리고 바슈는 모네브에게 겨눴던 총구를 거둡니다.
내가 지금 널 쏜다면 넌 진짜로 죽겠지. 쏘면 안 돼.
메릴은 지난 소동에서 보았던 바슈의 낯선 모습에 자신이 지금껏 봐온 선한 모습의 바슈는 진짜 바슈가 아니었던 것은 아닌지 어느 쪽이 진정한 바슈의 모습인지에 대해 고민하던 찰나 바슈의 방에서 소란스런 소리가 나고 메릴과 미리는 급하게 바슈의 방문을 열어 샤워하고 나온 그의 상처투성이인 상반신을 보게 됩니다.
그 상처가 상대방을 죽이지 않고 혼내주기만 한 대가다, 그거죠?
여자한테는 별로 보여주고 싶지 않았는데 말이야. 인기가 떨어지거든.
메릴은 바슈에게 일어나는 일들에 안타까워하며 바슈의 이런 삶을 그만두길 바라지만 바슈는 단호히 그럴 수 없다 잘라내고 계속되는 레거트와 경호건스의 추격에 바슈는 메릴과 미리에게 더는 함께 있을 수 없다며 이별을 고합니다.
함께 여행하는 건 여기까지야.
그렇게는 할 수 없어요. 우리들은 바슈 씨와 함께하는 것이...
일과 생명 중에
어...
어느 쪽이 더 소중하지? 오지 마!
메릴과 미리는 그 말에 한동안 고민하며 주저하였으나 바슈가 마을 사람들에게 증오의 대상이 되고 점점 부풀려지는 그의 잔인한 소문에 다시 그를 따라 나서기로 결심합니다. 한편 바슈는 직접 그들이 부르는 장소로 찾아가고 인간이 아닌 것을 배워보고 싶다며 나타난 공호건스의 라이데이 더 블레이드와의 대결에서 레거트에 의해 바슈의 원천적 힘인 엔젤암을 사용하여 바슈는 달에 구멍을 만드는 사건을 일으키고 맙니다.
바슈 더 스턴피드는 어떻게 됐나?
모른다. 그래? 놈을 살려두는 건 너무 위험해. 자네도 같이.
그건 안 돼. 미안하네.
어! 어!
이것이 자네가 선택한 길이냐? 그런 거냐? 바슈 더 스턴피드.
그 사건 이후 바슈는 최초로 인간 재해로 지정되고 메릴과 미리는 바슈가 잠적을 감추자 본사로 돌아가게 되며 모든 것을 버리고 회피하고 싶었던 바슈는 에릭스라는 이름으로 흘러들어간 한 마을의 리나라는 소녀의 집에서 묵으며 한동안 생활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느 날 지금까지 살아온 과거에 대한 꿈을 꾸며 바슈의 정체와 과거가 밝혀지게 됩니다. 인간이 이 사막별에서 살아가기 전인 백오십 년 전, 인류는 지구의 자원 고갈로 우주선에 플랜트와 많은 인간을 콜드슬립의 형태로 유전자를 실어 이민을 떠나고 이 이민선을 관리하는 관리자 소수만이 인간이 살아갈 수 있는 행성을 찾으며 연구하던 중 우연히 갓 태어난 자율형 플랜트인 밀리온 나이브스와 바슈 더 스텀피드를 발견하게 되고, 여기서 자율형 플랜트란 인간이 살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생산해내는 보통의 플랜트와 달리 인간형으로 탄생된 플랜트로 생산은 하지 못하지만 그 힘을 방출할 수는 있는데 인간보다 수명이 길고 노화가 느려 인간과는 다른 생명체라 할 수 있습니다. 쌍둥이 형제인 바슈와 나이브스, 이 둘은 관리자들 중 램 세이브 램이라는 인물의 보살핌을 주로 받으며 성장하게 됩니다. 램은 항상 생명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하며 바슈와 나이브스를 교육하였고, 특히 바슈는 램을 좋아하고 잘 따랐기에 램의 생명에 대한 사고방식까지 닮게 됩니다.
생명이 있기 때문이야. 나이브스랑 바슈는 못 느끼니? 초목들의 생명의 고동 소리를. 잘못은 바로잡을 수 있어. 어떻게 하면 다들 행복해질 수 있을까? 그 방법을 찾으면서 여행을 계속하는 거야.
그러나 램 외의 다른 관리자들 중 스티브란 인물이 바슈와 나이브스의 뛰어난 아이큐와 엄청난 성장 속도에 공포를 느끼고 둘을 괴물이라 여기며 언제나 둘에게 폭력과 학대를 가하였고, 이에 마음이 여린 바슈는 형인 나이브스의 위로를 받으며 견뎠는데, 사실 나이브스 쪽이야말로 관리자들의 폭력과 학대, 추악한 행동들로 인해 인간에 대한 증오와 불신이 커져 관리자들을 없애고 인간의 유전자가 실려있는 이민선들을 파괴하여 인간이란 존재를 말살시킬 계획을 몰래 세웁니다. 그런 나이브스와 함께 산책을 하던 바슈는 거미줄에 걸린 나비를 발견하게 되고, 거미와 나비를 모두 살리려던 바슈와 달리 나이브스는 나비에게 다가가던 거미를 손으로 죽이며 바슈는 나이브스에게 처음으로 이질감을 느끼고 나이브스 또한 바슈가 형인 자신을 멀리한다는 생각에 바슈와 나이브스의 사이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무슨 소리야? 나비를 못 먹으면 거미는 굶어 죽는다고.
둘 다 생명을 가지고 있어. 그렇게...
계속 나비만 구하다간 거미는 다 죽어.
그치만...
모두 구한다는 건 모순이야.
그러던 어느 날 바슈와 나이브스를 학대하던 스티브가 나이브스의 계획으로 인해 냉동장치로 구속당하고 램과 같은 관리자인 론이 멸이를 죽이며 나이브스의 총구를 겨누는데, 이때 램은 나이브스에게 총구를 겨눈 론을 타이르고자 하지만
아무도 생명을 빼앗을 권리는 없어. 그러지 마. 총 내려놔.
어, 오지 마! 어, 오지 마. 안 돼, 램!
램을 살리고자 했던 동료 조이가 총구를 겨눈 론을 문을 열어 우주로 방출해버리고 맙니다. 램은 론을 살리지 못함에 슬퍼하고 그 모습에 방출시켰던 조이 또한 죄책감에 고민하며 나이브스는 자신의 이치와 다른 조이를 자신의 손으로 죽입니다. 그리고 나이브스는 항해 시스템을 조작하여 이민선들을 추락하게 만들고 바슈와 나이브스, 램은 탈출을 준비하게 되는데, 램은 언제나 본인이 희망이라 생각했던 이민선의 유전자들을 두고 탈출할 수 없었고 탈출선에 바슈와 나이브스만을 태웁니다. 그리고 램은 이민선에 남아 항해 시스템을 조작하다 그만 타고 있던 이민선의 소멸로 사망하게 됩니다.
미안해. 그가 살아있었다면 분명 같은 선택을 했어. 바슈, 나이브스를.
바슈와 나이브스를 태운 탈출선은 사막만이 존재하는 한 별에 불시착하게 되며 이때 이 모든 일이 나이브스의 계획으로 인한 것임을 알게 된 바슈는 나이브스에 대한 증오를 품게 되고, 한편 램의 희생으로 플랜트를 실은 극히 일부의 이민선이 불시착하여 인류는 플랜트를 중심으로 도시를 일구며 사막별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하, 네가 하도 고집을 피워서 램은 살려두려고 했는데 음, 손발이 안 맞는군. 그렇지만 안심해도 돼. 플랜트 배는 남을 테니까 우리의 새로운 고향을 만들어야 하잖아. 에? 추락하는 건 인간들이 탄 배라고.
나이브스는 자신들의 능력을 사용할 수 있는 총 엔젤암을 만들어 바슈에게 건네면서 함께 인류를 말살시키고 새로운 자신들의 에덴을 만들 것을 제안하고, 바슈는 그런 나이브스를 말리려다 나이브스의 다리를 총으로 쏘고 맙니다.
쏘았어? 날 쏜 거냐고? 어? 정말 정말 쏜 거냔 말이야! 어?
자신의 형제인 바슈가 자신을 쐈다는 사실에 나이브스는 바슈에게 절망감을 갖고 바슈는 나이브스의 총까지 들고 두려움에 도망칩니다. 도망친 바슈는 떠돌다 정신을 잃었으나 미처 착륙하지 못한 이민선에 구출되었고, 그 후 바슈는 램이 좋아하던 빨간 제라늄 꽃의 꽃말인 결의라는 의미를 담아 빨간 코트를 입습니다. 그리고 여러 마을을 다니며 불사를 행하면서 바슈의 몸에 상처는 점점 늘어나게 됩니다. 그러다 팔십 년의 세월이 흘러 우연히 램의 친척이 살아있음을 알고 바슈는 줄라이시티를 찾아가지만 바슈가 인간에게 집착하는 까닭이 램 때문이라고 생각한 나이브스가 먼저 선수치며 램의 친척을 죽이고 바슈를 기다리고 있었으니,
이것으로 너와 램을 잇는 건 전부 없어졌고 그 몸에 새겨진 상처는 전혀 쓸모가 없어.
나이브스는 자신의 총을 들고 있는 바슈의 왼팔을 날려버리고 바슈의 엔젤암을 사용하게 하며 바슈를 회유하려 하지만 바슈의 힘이 폭주하고 엔젤암이 나이브스를 겨누게 되면서 줄라이시티는 도시 하나가 통째로 괴멸되고 나이브스는 막대한 부상을 입어 오랜 기간 신체 회복에 힘쓰게 됩니다. 나이브스는 그 이후 공호건스에게 바슈가 불살에 대한 신념을 저버리도록 바슈에게 최고의 절망감을 주는 것을 목표로 명령합니다. 바슈는 엔젤암을 사용하여 폭주하던 순간 기억 일부가 소실되었고, 바슈는 이 로스트 줄라이 사건으로 정부에게 육백억 더블 달러라는 천문학적인 현상금이 걸리며 인간 태풍이란 이명의 범죄자가 됩니다.
이후 바슈는 많은 현상금 사냥꾼들에게 쫓기는 현재의 삶을 살게 되고 그렇게 과거의 꿈에서 깨어나게 됩니다. 한편 바슈가 달에 구멍을 냈다는 소문에 바슈를 찾아온 울프우드는 에릭스라는 이름으로 살고 있는 바슈를 만나고 바슈에게 총 엔젤암을 건네줍니다. 울프우드는 바슈를 나이브스에게 데려다 주려 하고 바슈는 과거의 빚을 갚기 위해 다시 총을 잡습니다. 한동안 에릭스란 이름을 가지고 정착하고 있던 바슈가 움직이게 되자 보험협회에는 다시 메릴과 미리를 파견하게 되고 바슈와 울프우드는 바슈의 고향을 찾아가는데 그 고향은 예전 바슈가 나이브스를 총으로 쏘고 도망친 후 머물렀던 이민선으로
이런 짓은 역시 심장이 안 좋아. 아니, 자네 거기서 뭐 하세요?
어딜 가려고 그래?
고향에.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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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내가 쳤어.
여기까지 왔는데 못 들어가게 하는 이유가 뭐냐고! 소리만 치지 말고 말해봐, 빨리!
안녕하세요, 선생님.
그곳에서 바슈는 기존에 입던 빨간 코트와 새로운 팔을 얻고 자신의 이동 경로를 알아차린 나이브스의 조직 경호건스의 공격에 맞받아치지만 이민선을 유지하던 플랜트가 깨지고 자신의 지인들이 목숨을 잃으면서 바슈는 큰 슬픔에 빠집니다.
시간의 저편에 있는 자들인가. 십삼 년 동안 내 수는 이렇게 커졌는데 당신은 정말 하나도 변하지 않았군.
그런 바슈를 울프우드는 계속 나아가야 한다며 다시금 바슈의 마음을 다잡게 도와줍니다. 뒤늦게 합류한 메릴, 미리와 함께 바슈와 울프우드는 다음 마을로 이동하고 그 마을에서는 외부인을 받아들이지 않아 출입구 주변에 아이들끼리 살고 있는 집에 묵게 되는데 갑자기 웜이란 괴물이 마을을 덮치게 됩니다. 바슈는 웜을 제압하려는 과정에서 그 집에 살고 있던 소년이 웜을 조종하는 경호건스의 저지 더 비스트라는 것을 알게 되고 자신에게 총을 겨누는 소년을 회유하려 하지만 울프우드가 그 소년을 쏴버리면서 바슈는 램이 론을 회유할 때의 일이 데자뷰로 떠오르며 울프우드를 비난하고 바슈와 울프우드는 불살과 희생에 대한 사상의 차이로 다투게 됩니다. 울프우드는 서로 죽고 죽이는 이 세상에서 불살을 이야기하는 바슈에 자신이 그동안 해온 살인과 최소한의 희생이랍시고 죽인 생명들에 대하여 죄책감과 열등감에 자책하게 됩니다.
사실 울프우드는 어린 시절 고아원에서 어른들의 꾀임에 넘어가 어린 나이부터 살인기술을 배운 살인청부업자로 그 살인기술을 가르쳐준 스승이 바로 나이브스의 조직 경호건스의 마스터 채펠이며 바슈를 지키고 나이브스에게 데려오라는 나이브스의 명을 받고 바슈에게 의도적으로 접근하였으나
청탁을 받았다. 그 녀석을 지키고 데려오라는 청탁. 그렇지만 그런 거 상관없이 그땐 정말 순수하게 돕고 싶었어.
울프우드는 마스터 채펠의 뒤를 이어 경호건스의 일원이 되었으나 극단적으로는 자신이 지키고 있던 고아원의 사람들을 저버리고 자신의 조직을 배신하려는 마음까지 가질 정도로 바슈에게 동화되었고 결국 선택의 날이 오자 울프우드는 고민에 괴로워합니다.
난 어느 쪽이든 선택해야만 돼. 이상하군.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지? 난 올바른 길을 택해왔는데.
이를 미리가 옆에서 위로해주고 그 따뜻함에 울프우드는 기대게 됩니다. 다음날 울프우드는 바슈를 만나 총을 겨누고 이에 바슈는 울프우드에게 앞으로 다시는 사람을 쏘지 않을 것을 약속해달라고 합니다.
네, 하나만 묻지. 나이브스를 만나면 어떻게 할 작정이니? 복수할 테니?
몰라. 모르겠어.
그렇군. 그렇게 살아가는군. 그런 삶의 방식을 택했군.
울프우드는 바슈의 대답에 그를 노리는 저격수의 공격으로부터 구해주고 그 후 자신의 스승인 마스터 채펠과 총을 겨누며 조직에 반기를 들게 됩니다. 마스터 채펠과의 싸움에서 이긴 울프우드는 어릴 적 훈련 때부터 한 번도 뺏지 못했던 채펠의 사과를 뺏어먹고 돌아서는데 채펠은 레고트로 인해 자신의 의지와는 달리 제자인 울프우드를 향해 방아쇠를 당겨버리고 울프우드는 그 공격을 고스란히 받아들입니다. 그 후 울프우드는 바슈에게 돌아와 나이브스가 있는 장소를 알려주고 교회를 찾아가 낙원에 대해 떠올리며 죽음을 받아들이려다 살고 싶다고 외치는데,
아니, 여기서 끝날 순 없어. 난 아직 해야 할 일이 있어. 그 녀석들하고 같이 있고 싶어. 안 된다고?
용서해달라는 게 주제넘나.
그 순간 자신이 했던 일들을 떠올리고 납득하면서 쓸쓸히 숨을 거둡니다. 바슈는 모든 일의 속사정에 대해 알려달라는 메릴의 추궁에 모든 이야기를 하고 떠납니다. 그리고 발걸음한 마을의 도넛 가게에서 도넛을 입안에 넣고 먹음으로써 자신이 살아있음을 느끼고 친구의 죽음에 슬퍼합니다. 한편 채펠은 곧장 레거트를 찾아가 총을 겨누지만 레거트의 상대방을 조종하는 괴뢰술로 인해 저지당하고 그 순간 나이브스가 완전히 회복된 몸으로 등장하며 채펠은 나이브스에게 반발하는 언행을 합니다.
왜 여기 왔지?
빚을 지고 살 수 있는 방법은 뭐, 모르.
동물은 신변의 위험을 느끼면 본능적으로 피하는 법인데 네 행동은 전혀 이치에 맞지 않아.
궁지에 몰린 쥐는 고양이에게 덤벼드는 법이다.
나이브스는 그런 채펠에게 엄청난 고통을 안겨주며 살해합니다. 레거트는 바슈의 왼팔을 단 자신의 팔을 보며 바슈에게 최고의 절망감을 줄 것을 다짐하고 바슈와의 싸움에서 메릴과 미리를 인질로 잡아 마을 사람들이 그녀들을 쏘도록 조종하고 레거트는 자신을 죽이지 않으면 메릴과 미리가 죽는다고 바슈를 협박하고 조종합니다. 계속되는 그녀들의 비명소리를 들으며 바슈는 결국 레거트의 머리를 향해 방아쇠를 당기고 맙니다. 레거트와의 싸움에서 다친 바슈를 마을 사람들 몰래 숨겨서 메릴과 미리가 보살펴주고 깨어난 바슈는 자신이 살인을 저질렀다는 사실에 정신적인 괴로움으로 비명을 지릅니다.
램, 램, 미안해, 램. 난 잘못을 했어. 큰 잘못을 저질렀어.
바슈는 계속 램을 찾아다니고 자신을 자책하는데 어느 날 주변 마을 사람들이 메릴과 미리가 보살피는 남자가 바슈 더 스텀피드라는 사실을 알고 바슈에게 총구를 겨누며 원망을 퍼붓습니다. 메릴은 바슈를 겨눈 총 앞에 서서 램과 같은 말을 하며 그가 총을 쏘지 못하게 저지하는 것에 성공하는데
누구에게도 목숨을 빼앗을 권리는 없어요. 누구에게나 미래가 있는 거려. 더 이상 싸우지 말아요. 죽이기 위해 살아온 게 아니잖아요. 그렇잖아요. 네?
이는 램도 바슈도 결국 성공하지 못했던 것으로 바슈는 메릴을 보며 잘못은 다시 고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고 미래로 나아갈 것을 다짐합니다.
만약 잘못을 저질렀어도 그 잘못을 깨닫는다면 고칠 수 있지. 돌아보면 거기 미래가 있어.
바슈는 울프우드의 퍼니셔를 짊어지고 나이브스를 만납니다.
즐거웠냐? 인간으로 사는 거 말이야.
그럼 최고였구만.
바슈는 나이브스와 완전히 대등한 실력의 근거리 총격전을 펼치지만 나이브스를 쏘는 것에 주저하여 나이브스에게 빈틈을 내어주고 총까지 뺏겨 양팔의 엔젤암에 공격당할 위기에 처합니다.
바로 옆에 있는데 안 쏴!
그때 순간적으로 울프우드의 목소리를 들은 바슈가 밑에 있던 퍼니셔를 나이브스에게 난사하여 위기를 모면하고 나이브스의 움직임을 묶기 위해 팔다리를 사격합니다.
아, 나는 나는 살 거다!
쓰러진 나이브스를 치료한 후 바슈는 램의 의지를 이어받는다는 의미인 빨간 코트와 엔젤암인 총을 버리고 나이브스를 안아듭니다. 그리고 자신의 길을 갈 것을 다짐하고 어디론가 걸어가는데 마지막 엔딩곡에서 메릴과 미리가 있는 마을로 돌아와 바슈가 밝게 웃는 화면이 나오며 애니는 끝이 납니다. 원작과 애니메이션의 스케일과 내용이 많이 다른 작품 중 하나이지만 개인적으로 깔끔하게 엔딩을 맞이한 애니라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트라이건이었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구독을 하시면 다음 영상을 더욱더 빨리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많은 시청과 관심 부탁드리면서 다음 편에서 만나 뵙겠습니다.